안녕하십니까. 와우, 여기 뭐가 나올 것 같나요? 바로 수리수리마수리 얍! 와, 컵케이크다. 우와, 먹고 싶다. 음, 드세요. 우와, 감사합니다. 음, 맛있겠다. 암냠냠냠냠냠. 뭐야, 먹다니. 우와, 짜증나. 다음은 뭐가 나올까요? 케이크입니다. 우와, 맛있겠다. 자, 이렇게 하면 우와, 들어갔습니다. 한번 해보죠. 뭐야? 수리수리 마수리 얍. 보세요, 살렸죠? 뭐야? 안 돼! 한 번 더 해보죠. 뭐야? <laughs> 그냥 마술책을 좀 읽어보고. 어? 아무도 없지? 들어가면 어, 국왕님 들어가셨어. 와우. 자, 이제 알았습니다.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자, 그렇다면 수리수리 마수리 얍. 짜잔. 히히히. 국왕님 어디 가셨어? <laughs> 와, 뭐야? 국왕님이 진짜 사라졌잖아. 어쩌지? 어, 이런. 수리수리 마수리 얍. 아, 안 돼. 어딨어요? 어딨어? 어딨지, 어딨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어, 제가, 아니, 뭐야? 자, 그럼 가자고. 네, 그렇다면 수리수리 마수리 얍. 뭐야? 안 돼. 어, 우리도 들어가고 있어. 어떡해? 우리가 잡아줘야겠어. 들어가지 마. 내가 구해줄게. 어떡해, 어떡해. 안 돼. 어, 다 들어가고 있네. 어쩌지? 어쩌지? 안 돼. 으, 나도 살려줘. 으, 에이, 뭐야, 뭐야. 으, 골리앗 돼지까지? 안 돼. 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으, 제발 좀 나와. 뭐야. 아, 뭐야. 으, 짜증나. 헉, 돌아오셨네? 뭐야. 우와, 케이크 왕관이잖아. 엄냠냠냠냠냠. 어우, 배불러. 너무 맛있다. 어우. 어, 더 주시나요? 어, 이런. 으, 나 갈게.